네, 저는 지금 이제 후쿠오카 공항 그 청사 안쪽이고, 음, 보면 이제 여기가 제일 끝이에요. 오십 번부터 시작되는데 오십 번 쪽에는 별게 없어요. 저 끝은. 그래서 근데 들어오는 데가 저기 센터 쪽에서부터 이제 출입국 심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면 좌측으로 가면 오십사, 오십오 분부터 오십 번까지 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어, 여기가 이제 duty free shop 중에 이제 놀스라고 하는데, 그 검-, 보안 검색대랑 이제 출입국 심사를 지나면 좌측으로 쭉 가면 그 놀스 쪽인 거예요. 그래서 뭐가 있냐? 어, 그래서 저렇게 화장품들이 있고, 이렇게, 예, 이런 것들이 있긴 해요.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마그넷도 있고 쿠마몬 관련도 있고 목베개도 있고, 보면 저렇게, 예, 화장품 같은 것도 있고, 예, 프리플러스라고 해서 이런 것들도 있고, 그 저 아네사 이런 것들도 있긴 해요. 있고, 음, 그다음에 이제 생필품류 이런 거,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있고, 예, 뭐 이렇게 찻잔 같은 거 있고, 예, 산리오랑 약간 콜라보한 그런 것들도 있어요. 이런 기념품 같은 거 기준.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아네사 선크림 뭐 이런 거. 예. 그래서, 예, 시세이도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엘리시른가 하여튼 이거 일본에서 많이 그 호텔에 있던 그런 것들이 있고, 전자제품 뭐 면도기 이런 거 있고, 소위, 그리고 뭐 이런 이제 자가비 뭐 이런 류, 가, 아, 자가비 아니라 가르비 이런 류, 그 다음에 뭐 약 같은 거 이치란 이런 거 있었고, 예, 그래서 이런 거가 있고, 그러니까 이치란 있었고, 이치란 좀 많이 사긴 하더라고요. 예, 그 나가사키 카스테라 있고, 예, 네, 좀 가야 되겠네요. 음. 예, 시로이 고이비토 이런 것도 있고, 어, 지금 한창 최근에 유행했던 아몬드 바 있고, 저렇게 시로이 고이비토 있고. 근데 제가 이거를 노스가 아니라 사우스 쪽에서 아까 한번 샀어요. 진짜 줄이 많았는데 노스가 확실히 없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저녁 기준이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도쿄 바나나도 있고, 어, 도쿄 밀크 치즈 팩토리도 있고, 로이스 당연히 있고, 이렇게 그래서 초콜릿 팔백 엔씩 하고, 감자칩 팔백 엔씩 하고, 포키 뭐 이런 종류 같은 것들도 있고, 어, 삿포로 그 옥수수, 포키 종류별 뭐 딸기, 유바리 메론 뭐 이런 거 있고, 키캣도 종류별로 있고, 저렇게까지 이렇게 있고, 예, 해서 네, 요런 것들이 있어요. 네. 나중에 살 때 참고하시라고요. 이 시간이 없어가지고 막 정신없어요. 르타오 제품도 있긴 해요. 르타오 뭐 우리나라도 파는데 굳이 사실까 싶긴 한데, 르타오 제품, 로이스. 이렇게 이제 북쪽 면세는 그런 게 있고, 이렇게 이제 뭐 휴게 공간들이 있어요. 워킹 스페이스라고 해서 충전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잘 돼 있고, 여기 이제 어, 더 마차 도쿄라고 해서 그 녹차 관련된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녹차, 어, 어, 멜모킹 녹차 관련 제품들이 있고, 여기 이제 보시면 쭉 보면 음, 맥주랑 뭐 이런 거, 리커 같은 거 있는 샌드위치랑 이런 것들이 노스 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게이트로 치면 오십 번대부터 시작하는 그 게이트 쪽이 요렇게 되어 있어요. 가츠동도 팔고, 그 식사 안 하시고 여기서 해도 되긴 할 것 같아요. 가츠동 있고, 메뉴 봤을 때는 샌드위치 이런 제품 있고, 커리 우동 있고, 보니까 아, 파스타 있고 뭐 카레 있고, 그 어르신들이랑 같이 와서 먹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자리가 제가 보니까 하나, 테이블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다라서 조금 자리가 없어서 못 먹을 확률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생각보다 제가 탈 비행기가 지연돼 가지고 영상 그냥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찍어야 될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요렇게 갑니다. 그래서 지금 오십일 번 게이트 쪽이거든요. 예, 여기 앉을 데가 여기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저 국적사들이 저기 뒤쪽 오십오 번대 이상 뒤로 밀려 있어 가지고 거기가 아, 헬이더라고요. 저는 음, 힘들었고, 예, 드럭스토어도 있어요, 여기 중간에. 그래서 웰, 웰시아, 어, 그래서 드럭스토어. 그래서 뭐 카베진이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돈키호테에서 사야 되는데 못 샀던 것들, 예, 그런 것들 다 여기 살 수 있는 거예요. 오타이산 같은 거 있고, 예, 이엑스 플러스 이런 거 있잖아요. 아로나민 이런 거 있고, 예, 안에까지 못 들어있네. 자, 줄이 저 여기도 줄 사, 어르신들이 사신다고 줄이 좀 길어가지고, 예, 그래서 뭐 이런 거 수면 안 돼. 예, 제가 일본에 있을 때 좀 많이 쓰던 거에서 이런 제품, 뭔 제품들이 있는지는 자세히는 지금 들어와 찍기가 좀 그래서 줄이 좀 길어서 뭐, 예, 참고가 되실지 모르겠네요. 이런 것들이. 음.
어, 짐벌 여기로 가야 돼. 헤어 케어 제품들. 스킨케어를 저도 살까 싶긴 한데, 아, 사다 달라 한 게 있어서 제가 썼을 때 괜찮은 게 뭐가 있었는데, 쏘리. 그래서 스킨케어 제품 중에 어, 썼는데 내가 괜찮았던 게 뭐였더라. 저 콩 두자 돼 있는 이것도 쓰긴 했는데 이거는 퍼펙트 말고 좀 다른 버전을 써보자 해서 한 거고, 음, 음, 용, 그래서 음, 저기 막 음료, 아이고 죄송해요. 음료 같은 것도 팔고, 네, 이런 이치란 라멘 팔고, 그래 토마토 칠리 그것도 여기도 파네. 유에프오도 팔고, 음, 음, 그렇죠. 그 모모 이로하스 모모 뭐 있잖아요. 복숭아물 그것도 있네요. 그래서 저 뒤쪽보단 여기가 훨씬 낫네. 편의점이 저기 줄 엄청 섰거든요. 저 아까 살 때. 굳이 여기 설 필요가 없네. 예, 웬만하면 근데 이게 시간대마다 몰리는 현상이 좀 다를 수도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은 하긴 해요. 잔돈 털려고 사실 아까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조금 더 사람이 없는 것 같다라는 그냥, 그냥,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맥주도 이렇게 팔아요. 그래서 그 돈, 그 남은 돈 엔, 엔화 털려고 여기 오셔서 티켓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당연히 돈키호테보다는 비쌀 거예요. 여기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네가 싸게 팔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분명히 여기가 조금 더 비쌀 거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 그래서 백해서 쭉 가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 제일 많긴 하네. 그래서 가시다 보면 어, 그래서, 그래서 만약에 무-, 저는 아까 물 사기 위해서 했는데 굳이 자판기 있는데 괜히 줄 서서 샀다 싶긴 해요. 자판기에서 이렇게 샀으면 될 것을. 그래서 한 백칠십 엔씩 해가지고 사는데, 예. 여기 이제 미네랄 워터 이런 거 백삼십 엔인데 백삼십 엔이면 뭐 한 십 엔, 이십 엔 정도 차이 나네요. 일반 편의점보다. 그러니까 뭐 싸, 비싼 건 아니다. 십구. 그래서 여기가 이제 노스 쪽에 검색대를 지나 이제 그 저기 오십이 번부터 오십구 번까지 가는 그 게이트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한, 여기 진짜 사람 많지 않아요? 엄청납니다, 한국 분들. 네, 쭉 갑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면세 있잖아요. 그 리커나 이런 것들, 주류 같은 거 사려면 넘어가야 돼요. 어, 그래서 오십이 번 지나고, 어, 여긴 대한항공 카운터네요. 그래서 여전히 많다, 사람이. 그죠?
네, 여전히 많다. 가보겠습니다. 아까 여기 한번 건너왔었거든요, 중국. 게이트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delay가 되니까. 지금 음, 갑시다. 그래서 중국 항공이 지금 이제 다 출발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 중국 쪽. 아까 진짜 중국 사람 많았거든요. 얘네는 좀 빨리빨리 비행기를 뜨고 내리고 하는 것 같아요. 저희는 <laughs> 진짜 이십일 시 출발까지 해서 꾸역꾸역 해서 뜨잖아요. 최대한 그 많이 뛰어가지고. 중국은 좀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자, 가봅시다. 네, 절반 온 거예요. 지금 후쿠오카 공항 파헤치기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가보죠. 그래서 뭐 이렇게 돼 있네. 어, 로이스나 이런 거 저희가 사라. 근데 반대편에도 있어요. 그 벽에서 다 이런 걸 뭐 어디 사라 이런 거 돼 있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North Duty Free Shop and Food Electronic, 그 다음에 기념품. 그리고 여기 이제 센터 Central Duty Free Shop은 중앙 쪽 기준으로 코스메틱이랑 퍼퓸 이런 게 있네요. Cigarette나 이런 거. 아, 아 힘들어. 네, 오십삼 번. 한국 사람이 많으니까 영상 찍기가 조금 더 예, 눈치가 보이긴 하네요. 그, 그치. 본인들 얼굴 찍을까봐 이제 막 그러시니까. 그래서 이럴 땐 그냥 제 얼굴로 돌리놓겠습니다. 네. 네, 가고 있고요. 흐흐. 가봅시다. 아, 얼굴 너무 밑에서 나가네. 네. 그래서 여기 또 음식점이 하나 있어요. 가는 중간에 보면 이렇게 타코야키 팔고 카레 팔고 뭐 동류 팔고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소라 테라스 키친이라고 있긴 하더라고요. 음, 딱히 뭐 먹을 게 있나 싶긴 해요. 이세이 미야케 제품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오십사, 오십오 번 게이트 쪽인데 이렇게 이세이 미야케도 팔긴 합니다. 어, 그렇지. 그래서 뭐 사실 이세이 미야케는 면, 여기 공항 와서 사야 되나, 뭐 당연히 제품이 적을 거 아니에요. 아, 바오바오 백도 있는데, 예, 볼까요? 어, 그래서 네, 뭐 백도 종류가 그렇게 썩 많진 않아요. 제가, 제가 봤을 때는 백은. 그래서 저거는 굳이 살 거면 백화점에서 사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사실은 그 보안 검색대를 지나서 나왔을 때 나오는 게 이제 여기예요. 딱 보안 검색대를 딱 나오면 센터인 거죠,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이제 조말론이 있는 거예요. 향수. 그냥 뭐 조말론도 뭐 사실은 여기서 살 일인가. 저기는 제가 지금 어, 라메르 향 화장품들도 여기 있어요. 라메르도 음, 굳이 뭐 사실려나 싶긴 한데 요새 우리나라에서 워낙 세일을 많이 하니까 라메르도. 예. 여기 이제 그 시가렛이나 이런 유가 있고, 그 위식 내가 지금 못 들어가 있어요. 너무 사람이 많아. 그리고 저기 제가 이제 들어갔는데 닷사이랑 구보타 만주랑 이런 거 있어요, 다. 아, 그래서 구보타 만주는 기본적으로 제가 오늘 봤을 때 사천 엔, 아, 닷사이는 이십구 기준으로 육천 엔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여기가 이제 코스메틱이에요. 코스메틱 의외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어, 의외로 코스메틱류에 사람이 별로 없어요. 샤넬이랑, 예, 에스케이투랑 있는데 코스메틱에 사람이 없네. 예. 랑콤 있고, 예, 디올 있고, 클리니크 있고, 생, 입생로랑 있고, 뭐 그래. 그래서 간단한 그 퍼퓸이라든지 향수 위주로 있어요. 어. 클리니크 있고 에스티 로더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롱샴도, 예, 있고, 그, 어, 한, 잠, 한창 롱샴도 잠시 인기가 있었잖아요. 예, 불가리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는 해서 나오면 이렇게 이제 면세품들이 또 있어요. 듀티프리가. 아까 갑자기 이제 안쪽은 그 사진 찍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했는데 로이스도 있고 키캣도 있고 한데 이게 다 줄이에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북쪽에서 사라고 한 이유가, 예, 아까 북쪽이랑 품목은 거의 똑같습니다. 예, 근데 줄이 이렇게 긴 거예요. 엄청나게 길고, 저기 보면 이제 뭐 아까 본 것들 다 있어요. 시로이 고이비토랑 뭐 이런 거, 그 나가사키 카스테라 이런 거 싹 다 있고, 이치란 라면 있고, 로이스 있고 있는데 이렇게 줄 서서 살 건 아닌데 줄을 여기서 있으면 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노스 게이트 쪽에서 사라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지금 기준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줄이 길잖아요. 여기 환전소도 있어요. 여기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오십육 번, 오십구 번 탑승구예요. 음, 하고 이제 솔라레 다이닝이라 해서 음식점이 좀 있어요. 예, 이렇게 솔라레 다이닝 있고, 보면 여기 이제 세븐일레븐 있는데 엄청납니다, 줄이. 근데 아까 말했잖아요. 아까 반대편에 줄 아예 안 서고 사는데 몰라가지고 여기서 줄 서서 사는 거예요. 저 아까 여기서 샀거든요. 어, 엄청납니다. 마지막으로 스타벅스. 그래서 여기 스타벅스도 지금 터지는 거예요. 사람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하고 뭐 메뉴는 제가 설명 안 해도 아시겠지만, 네, 요렇게 해서 오십육 번부터 오십칠, 팔, 구까지의 게이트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저기 자판기 있는데 물 사야 되면 자판기 <laughs> 사세요. 편의점에서 살 이유가 없는데. 예. 그래서 요렇게까지 되어 있습니다. 어우, 사람 진짜 많네. 이상하게 왜 그 남쪽과 북쪽 게이트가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하여튼 여기가 이상하게 유독 몰려요. 그래서 그 물 살 거면 그냥 여기 사도 되고, 그 자판기에 물 말고도 있잖아요. 그 여기 얘네는 과자 자판기도 따로 있어요. 어, 그래서 과자 자판기 사도 돼요. 저 편의점에서 사는 거는 엄청, 제가 아까 줄 서서 사는데 십 분 걸렸어요. 물건 사는데. 예, 근데 그 정도 걸려서 살 일이냐, 결론적으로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그 후쿠오카 공항에는 그 뭐야 출입국 면세, 그러니까 출입국 심사를 끝내고 나오면 바로 옆에 이제 주류랑 담배 이런 거 파는 곳이 있고, 주류 판매하는 곳에는 사케랑 그 다음에 와인은 없었어요. 사케, 위스키 이런, 그리고 담배류 요렇게 팔고 있어요. 근데 거기 하나 있기 때문에 거기 지나가면 없어요. 그래서 센터에 딱 하나 있다 보시면 되고, 그 화장품, 코스메틱이나 향수 이런 것도 딱 하나 있어요, 센터에. 예, 그리고 북쪽, 남쪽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남쪽에는, 그냥 남쪽이라 하면 오십삼 번부터 오십구 번 게이트까지를 남쪽이라 보면, 어, 거기는 스타벅스랑 편의점밖에 없어요. 세븐일레븐. 예. 근데 굉장히 그 인구 밀집도가, 그러니까 진짜 유동인구가 엄청 많아서 물건 하나 사는데 엄청 걸리고 물건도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예, 꼭 스타벅스를 먹어야 되겠다 하면 여기 이십, 예, 오십육 번 게이트 쪽으로 오시는 건데, 저녁에 뭐 굳이 먹으실 일이 있을까 싶고, 어차피 리턴은 거의 저녁 시간이지 오전 시간대를 선호 안 하시니까. 그리고 나머지 이제 면세품이라든지 과자라든지 이런 거 사실 거면 북쪽 게이트로 가세요. 오십 번 게이트. 거기가 좀 덜 몰려요. 예, 제가 볼 때는. 그 후쿠오카 공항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 뭐 물품도 다른 공항 대비해서 많은 것도 아니에요. 면세가 그렇게 엄청나게 잘 돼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들어와 있는 브랜드는 가보니까 불가리 들어와 있고 롱샴 들어와 있고 어, 발린가 들어와 있었고 이세이 미야케, 바오바오, 오니츠카 타이거 안쪽에 있었나? 뭐 그렇고 하여튼 그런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류를 사실 거면 그 하카타나 이런 데서 그냥 백화점에서 사서 오셔야 돼요. 여기서는 저도 사실 여기 없는 거 알고 그 스카프를 하나 사달라 해서 여기 에르메스 있냐 물어보니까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그 저는 텐진까지 가서 샀는데 음, 하여튼 물건을 시내에서 사고 들어오신 게 맞습니다. 여기 하-, 후쿠오카 공항은 그런 쇼-, 쇼핑을 하기에는 최적화돼 있지는 않고 한국 들어가기 전에 이제 과자라든지 이런 거 조금 예, 돈 남은 잔돈 털기 위해서 하는 정도의 쇼핑이지 뭔가 그 굵직굵직한 물건 살 만한 정도의 그런 아이템이 있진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어쨌든 후쿠오카 공항이고 저는 비행기가 지연돼 가지고 한 시간 정도 지연돼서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어, 무사히 한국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살이 쪄가지고 <laughs> 네, 어쨌든 조금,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하도 그래서 어쨌든 나중에 뵙겠습니다.